네, 이거 타고 가기로 했어요. 그냥 일 인당 백 달러. 진짜 거금이죠 완전.
تمام انشالله از بعد یگان دو ساعت پس می‌رسیم.
무르고프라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서 백칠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일 인당 백 달러씩 내고 가는 거예요. 아, 생각보다 꽤 비싼 금액인데 어, 저희가 선택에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없어가지고 그냥 타고 가는 거거든요. 숙소 좀 너가 좀 안내해 줄래? 아, 힘들다 힘들어 진짜. 택시 운전사가 내려준 게스트하우스는 일 박에 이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비싸서 다른 찾아왔는데. 아, how much one night? How much one night?
You see?
예?
You see room, how
예, 일단 see room.
this room.
아, this room.
Toilet.
Toilet. 아, toilet, 샤워.
Hot water.
어, 샤워. 여기 무르가프는 파미르 하이웨이 관문 역할을 하는 작은 마을이에요. 두샨베에서 시작을 하면 끝지점이 되는 거고요. 어, 저희처럼 오시에서 시작을 하면 파미르 하이웨이 시작점이 되는 마을이 됩니다. 이 마을을 처음 접했을 때 제 느낌은 이라크 전쟁 때 많이 나오던 그런 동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야, 이거 보세요. 이게 한 집안의 지금 마당이거든요. 여기도 개인 집 같은데 대문 있고 담 있고, 근데 여기가 무너졌어요. 그래서 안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여기 화장실인가? 굴차에서 이 동네 무르가프까지 오는데 한 이십칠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거든요. 만만치 않은 길이에요 진짜. 뭐 히치하이킹 그런 거에 너무, 어, 귀를 기울이지 마세요. 그거는 정말 정말 운이고, 차가 하루에 몇 대 다닐까 말까 하기 때문에, 그리고 히-, 그 차가 와더라도 사람이 미-, 이미 타고 오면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 잘 감안하셔서 코스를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중앙아시아 여행하면서 완전히 아, 바뀐 다른 모습의 가옥 형태고 동네 모습이어서 지금 소똥 지붕에다가 말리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연료로 쓰려고 월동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저 차는 지금 투어 차량 같아요. 관광객들 실어가지고 맞네. 국경 넘어가는 거예요. 저거는 이제 두산배 쪽에서 오는 차들이에요. 와, hello. Yo, hello, hello, hello. 와, what's this? What's this? 와, hello. 와, 이거 뭐야? 오, 오케이. 오늘 마을 잔치인가 보다. 와, 야, 씨. Nice to meet you. Yeah.
Откуда?
아, yeah.
Китай?
Korea.
Миша.
미샤.
Ма бачо?
마, 마빠초.
Тена.
어, <laughs> 오늘 이제 파티를 하신대요. 여섯 시에. 그 저보러 오래요. 진짜 한번 가보려고요. 야, 진짜 여기는 완전 이라크 전쟁 영화에 나오는 마을이야. 똑같아. 자세히 보면은 이게 흙으로 만든 벽돌이에요. 이렇게 해서 집을 짓고 담벼락을 만들고 하는 것 같아요. 컨테이너들이 이렇게 막 있잖아요. 여기가 시장이에요. 그 물류 창고 같은데 느낌은 밥을 먹으려고 해도 다 여기로 와야 되고, 근데 어디가 식당이고 어디가 가게인지 이게 분위기는 이렇게 막 반짝거려가지고 노래방 같은데 여기 식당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컨테이너 박스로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활용하면서 이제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인테리어나 이런 걸 잘 꾸미는 것 같아요. 삼사 하나하고 그리고 갈비탕 같은 거 하나, 그리고 한타 해가지고 총 사십오 갈비탕 같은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부드럽는데요, 고기가? 당근, 양파, 감자. 음, 어, 이것도 괜찮은데? 식당에서 키르기스탄 돈으로 내면서 나머지 환전까지 다 해줬어요. 그 환율 정상대로. 그래서 너무 좋아서 백 달러를 좀 환전하려 했더니 구십사 불, 그러니까 육 불이나 수수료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나왔는데 지금 숙소 돈을 주려면 어차피 환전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백 달러 환전했어요. 환율 그대로 적용돼가지고 너무 좋아, 좋아야죠. 인사 한번 해야지. 어, спасибо. <laughs> 속이 이제 후련합니다. 키르기스탄 돈도 손해 안 보고 잘 바꿨고, 또 백 달러 환전도 아, 정상적으로 다 바꿔가지고 이제 속이 후련합니다.
Hello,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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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여기 결혼식이에요. 그래서 이방인인데도 되게 환영해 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아, 이게, 이게 볶음밥이잖아, 이거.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와. <laughs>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예, 예.
If you need anything, you can tell me, okay?
어, 예, thank you. Sure. 저는 그냥 이 집에 작은 잔치인 줄 알았더니 예. 결혼식인가? 예. 아, 예, 예, 어. 어, 예. 동네 아줌마들 모여가지고 이렇게 음식 장려하시고, 예, hello, 예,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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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집의 결혼식이 동네 전체 잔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방 안에는 그 여성분들만 모여 있거든요. 결혼식 이게 문화가 재밌는 게 그러니까 피로연을 이렇게 여자들만 안에서 춤추고 놀고 남자들 밖에서 여자들 춤추는 거 구경하고, 예, 그게 나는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결혼식 있을 때 온 마을에 잔치가 되잖아요. 야, 그런 모습을 진짜 오랜만에 봤고요. 거기가 또 하나는 그 피로연 잔치를 하는데 방 안에 그 여성들만 다 모여 있고 남자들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게 전통이래요. 그런데 한국 사람 특혜 저는 들어가서 어 그렇게 여성분들이 재밌게 노는 그런 장면도 볼 수 있었어요. 타지키스탄으로 국경 넘어오는 그 힘든 여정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운 가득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